안녕하세요. 오늘은 하루 종일 포털과 커뮤니티를 달군 그 소식, 빈예서 서울모 대학병원 방문 이슈를 영상 속 증언과 제보를 토대로 차분히, 그러나 생생하게 풀어드립니다. 먼저 분명히 합니다. 이 콘텐츠는 한 팬 채널에 올라온 영상과 현장 목격담을 재구성한 엔터테인먼트 뉴스입니다. 소속사나 병원 차원의 공식 발표는 아직 없고 당사자의 사생활 건강과 직결된 사안인 만큼 반정 대신 신중함을 지키겠습니다. 다만 영상이 던진 장면과 맥락, 그리고 그 안에서 우리가 읽을 수 있는 사실의 범위와 마음의 온도를 최대한 진솔하게 전해드릴게요. 아침 공기가 아직 채되어지기 전 광고 촬영장이 예정보다 일찍 정리되기 시작했습니다. 현장 스태프가 말한 단어는 피로였습니다. 카메라 앞에서 늘처럼 집중하던 빈예서의 표정이 순간 흐트러졌고 몸의 균형을 잡는 동작이 평소보다 조심스러워 보였다는 게 첫 증언. 많은 촬영이 그렇듯 스태프는 우선 안전을 택했습니다. 스케줄을 조정했고 곧바로 병원행이 결정됐습니다. 지금이 맞는지 모르지만 지금이 맞다. 현장을 아는 사람들은 위기 대응의 기본을 이렇게 말합니다. 대기실에 앉은 그는 휴대폰을 내려놓고 의사를 기다렸고 주변에선 필요 이상 말이 오가지 않았습니다. 긴장감은 조용히, 그러나 분명히 공기를 채웠습니다. 팬채널 영상에 따르면 그날 가장 먼저 울린 전화는 동료에게서 왔습니다. 탑 육로 함께 달려온 정동원. 전화를 받은 빈예서는 짧게 웃으며 괜찮다라고 했지만 그 말 뒤에 딱 한 박, 아주 짧은 침묵이 이어졌다고 합니다. 그 침묵을 정동원은 알아챘고 팬들도 알아챘습니다. 무대에서 몸을 던지는 사람들의 언어는 말보다 숨과 리듬에 깃드는 법이니까요. 이어진 통화에서 매니저는 최근 들어 다리 쪽 불편감이 잦았다는 취지를 알렸습니다. 영상 속 표현을 그대로 옮기면 움직임이 더 어려워졌다는 이야기였습니다. 스태프가 봐도 무대에 올라서면 티를 내지 않으려 버텼고 노래가 끝나는 순간까지 고통을 감추었다는 증언이 덧붙었습니다. 그게 프로의 이름으로 불리곤 하지만 사실은 가장 먼저 지켜야 할 몸의 신호입니다. 진료실에서 나온 첫 평가는 조심스러웠습니다. 영상은 의사가 구조적으로는 잘 관리되어 왔지만 특정 부위의 고정물, 핀 혹은 다른 형태의 고정체계로 추정, 이 자극을 유발할 수 있다는 취지를 설명했다고 전합니다.
중요한 포인트는 두 가지였습니다. 하나, 지금 당장 일상을 무너뜨릴 급박한 사안은 아니라는 점. 둘, 장기적인 활동을 위해선 원인을 줄이는 방향으로 의학적 조치를 논의할 수 있다는 점. 치료 선택지는 여러 갈래로 열려 있었고 그중엔 시술, 수술의 옵션도 포함됐다는 게 영상의 요지였습니다. 의료진은 가수의 삶과 활동의 지장을 최소화하는 선에서 통증 원인을 정리하자는 가이드라인을 제시했다고 합니다. 이 장면에서 영상은 길게 멈춥니다. 무대의 시간을 위해 자기 시간을 덜어내는 직업, 그 무게를 보는 이도 또 본인도 너무 잘 알기 때문이겠죠. 이날 오후 늦게 또 하나의 통화가 이어졌다는 대목에서 많은 팬이 울컥했습니다. 정동원은 형이 전화를 하고 울었다고 전했습니다. 다행과 안도의 눈물이었는지 긴장이 풀린 눈물이었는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다만 의사가 건넨 긍정적이라는 단어가 그 눈물의 성격을 어느 정도 설명합니다. 예상보다 큰 위험은 아니라는 단서, 그리고 해결의 길이 있다는 사실. 그 두 가지가 사람을 울게 만들 때가 있습니다. 괜찮다고 말해도 진짜 괜찮은지 끝없이 묻고 묻게 되는 나날. 그 끝에서 괜찮아질 수 있어요를 듣는 순간 누구라도 잠깐 주저앉게 됩니다. 팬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건 일정과 활동의 변화일 겁니다. 영상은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그러나 무대를 깎아내지 않는 범위에서 의료적 조치를 논의 중이라는 뉘앙스를 남겼습니다. 이 말의 뜻은 분명합니다. 활동이 생명인 가수에게 치료는 반드시 무대와 연결해 설계됩니다. 회복 동선은 무대 동선과 겹쳐지고 컨디션 관리표는 세리스트와 얽힙니다. 이 타이밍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하나, 속보 경쟁 대신 회복의 시간표를 존중하는 일입니다. 실제 수술이든 보존적 치료든 그것이 공식적으로 확정되어 공개되기 전까지는 가능성으로만 다뤄야 마땅합니다. 어떤 이들은 묻습니다. 그래도 그동안 아파 보이지 않았는데. 맞습니다. 그는 아파 보이지 않도록 노래하는 사람입니다. 조명이 뜨거워질수록 팬들의 눈빛이 가까워질수록 그는 더 단단해지는 무대 체질을 보여왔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의 몸은 한계와 신호를 보냅니다. 그리고 그 신호를 제때 듣는 것 또한 프로의 일입니다. 팬채널 영상 속 스태프의 말처럼 빈예서님은 늘 먼저 사람들을 챙겼고 본인은 맨 마지막에 챙겼다고 합니다. 그런 사람이 병원 문을 먼저 두드렸다는 사실은 오히려 정확한 자기관리의 신호입니다.
멈춘 게 아니라 더 오래 달리기 위해 잠깐 속도를 줄인 겁니다. 이 뉴스가 유독 큰 파장을 만든 배경에는 우리 모두의 경험이 있습니다. 팬들은 기억합니다. 리허설이 길어진 날에도 장거리 이동 직후에도 그는 무대를 비우지 않았습니다. 감정의 폭과 호흡의 길이를 무기처럼 휘두르지만 그 무기의 손잡이는 항상 성실이었습니다. 그래서일 겁니다. 다리 고정물 시술 같은 단어가 갑자기 등장했을 때 공기가 달라진 건 걱정은 사랑의 다른 이름이지만 때로는 사랑이 당사자에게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의 사랑은 조금 다른 방향으로 흘렸으면 합니다. 빨리가 아니라 올바르게를 응원하는 쪽으로요. 무대 뒤에서 벌어진 이 하루를 전하며 우리는 꼭 두 가지를 지키기로 약속했으면 합니다. 첫째, 확인되지 않은 세부 의료정보의 유통을 멈추는 일 진단명, 수술일 병원 내부 사진 같은 민감 정보는 당사자나 의료진이 공식 경로로 알리기 전까지 사적 영역입니다. 둘째, 응원을 구체화하는 일 불안의 링크를 공유하는 대신 공식 채널 댓글에 기다리겠다는 한 줄, 공연장 안전과 질서를 지키겠다는 약속, 허위 영상 신고 같은 행동이 훨씬 큰 힘이 됩니다. 팬의 사랑이 속도가 아닌 품격으로 증명될 때 그 사랑은 당사자에게 방패가 됩니다. 오늘 영상의 클로징 멘트는 이렇게 끝났습니다. 치료 경과와 관련한 소식은 최대한 빠르고 정확하게 팬 여러분께 알리겠습니다. 짧지만 많은 것을 포함한 문장입니다. 빠르게와 정확하게 사이에는 항상 줄다리기가 있고 그 줄을 잡아당기는 건 대개 조회수입니다. 그러나 건강과 안전 앞에서 조회수는 언제나 한 발 물러나야 합니다. 그러니 우리도 같은 태도를 취합시다. 정확함을 위해 기꺼이 기다리겠다. 그 기다림이 오늘의 진짜 팬덤 전시일지 모릅니다. 빈예서는 그동안 수많은 무대에서 우리에게 괜찮다는 말을 노래로 건넸습니다. 때로는 화려한 편곡 없이 마이크 하나로, 때로는 웅장한 밴드와 브라스의 파도 위에서 그는 늘 당신은 충분하다는 문장을 완성해왔습니다. 이제 그 말을 우리가 돌려줄 차례입니다. 당신도 충분히 쉬어도 된다. 충분히 치료해도 된다. 충분히 늦어도 된다. 이 말이 그에게 닿을 수 있도록, 그래야 그가 다시 무대에 서는 날 우리는 또 한 번 같은 곳을 바라보며 같은 박자를 나눌 수 있을 테니까요. 오늘 전한 모든 내용은 영상 속 증언과 현장 제보를 바탕으로 재구성한 연예 뉴스입니다. 공식 입장이 나오는 즉시 사실관계는 업데이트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는 변하지 않을 겁니다.
그가 무대로 돌아오는 길이 무엇이든 우리는 그 길 옆에서 조용히 걸음을 맞출 준비가 되어 있다는 사실. 그러니 오늘은 걱정의 속도를 낮추고 응원의 밀도를 높입시다. 괜찮아질 수 있다는 의사의 말처럼 이 시간 또한 지나갈 것입니다. 그리고 그 끝에서 우리는 다시 음악으로 만날 겁니다.